믿음이란 무엇일까요? 있다, 없다로 뭐 간단하게 구분할 수 있을까요? 이전에 믿음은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의 선물이라고 기록했던 적이 있어요. 여러분은 믿음을 통하여 은혜로 구원을 얻었습니다. 이것은 여러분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아무도 자랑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믿음이 선물이라면 왜 우리는 믿음의 크기를 크다, 작다라고 말을 할까요? 그래서 저는 한동안 고민을 했었어요. 만약에 믿음이 모두에게 주어진 선물이라면 하나님이 누구한텐 큰 거 주고 누구한텐 작은 거 주고, 이 두 가지의 의미적 충돌이, 이 모순이 저에게는 해결되지 않는 어떤 문제점이었던 거예요. 하지만 크리스천의 삶을 살아가고 성경을 읽을수록 믿음의 크기가 존재한다는 사실을 인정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다면 이 믿음의 크기는 우리가 스스로 노력해서 키우는 걸까요? 아니면 하나님이 키워주시는 걸까요? 제가 성경을 읽고 읽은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노력할수록 믿음이 성장하고 커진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인데, 그렇다고 해서 믿음이라는 것을 내가 노력해서 키우는 거라면 어떤 의미에서는 내가 만들어가는 것에 가깝잖아요. 앞서 말한 것처럼 성경에서 말하는 선물로 받은 믿음, 이것과는 의미적으로 충돌하게 되는 거였어요. 그렇게 어, 믿음의 크기는 있다. 하지만 이해가 되지 않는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선물은 모두에게 동일할 테니까. 그런데 최근에, 최근에 들은 어떤 한마디가 이 의문을 정말 명쾌하게 정리해 주었어요. 믿음이란 은혜의 또 다른 이름이다. 믿음이란 받은 은혜를 얼만큼 알게 되는가에 대한 다른 표현이다. 믿음이 있다, 없다, 믿음의 유무로 보자면 믿음은 은혜의 선물이 맞아요. 정확합니다. 이 선물을 받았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 믿음이 생기는 거죠. 이것이 바로 구원에 이르는 믿음의 유무, 그러니까 있다 없다의 문제였던 거고요. 믿음의 크기로 보자면 하나님은 모든 사람에게 동일하고 한없이 큰 은혜를 주셨어요. 하지만 우리가 그 받은 은혜를 얼마나 들여다보고 소중하게 여기고 더 알아가고 싶어 하느냐에 따라서 그 은혜를 아는 크기가 서로 달랐던 거예요. 이 은혜를 아는 크기를 우리는 믿음의 크기라고 표현하고 있던 거죠.